그리고 호주에게 오십오 대 팔십구, 슬로베니아에게 칠십이 대 팔십구로 패했습니다.
인사이드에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요. 이것도 내외곽의 어떤 안정감을 갖고 가는 것이 오늘 경기 아주 필수 어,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김종규 선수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갔습니다. 자, 요나스 발렌슈나스 선수, 이 선수는 어, 토론토 랩터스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요. 평균 십 점 칠 득점. 오늘 경기에서도 뭐 좋은 모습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오른쪽에 김선형의 패스.
그래서 정체되는 농구를 해서는 안 돼요. 찬스 났어요.
오픈이 됐죠. 베이스라인 점프슛 좋습니다. 김종규.
그렇죠. 역시 아무래도 우리나라 농구 대표 선수들의 어떤 help defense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죠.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던져서 들어갔습니다. 김종규.
야, 김종규 선수가 이제 자신감이 붙었어요.
중거리 슛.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같은 경우도 그런 어떤 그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정면에서 던져봅니다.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자, 김종규 선수 원래 흐름대로 가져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김종규. 김종규 정확한 중거리 슛.
자, 김종규 선수 오늘 경기를 나머지 오 분 동안 사 쿼터에 어떻게
오른쪽에서 커튼에 들어가면서 김종규에게 패스. 좋았습니다.
십칠 점까지 허용을 하고 있네요.
골밑 득점 좋습니다. 김종규, 오늘도 김종규 선수가